근데 오십 대 초반인데 피부가 북한의 이십 대 애들보다도 훨씬 더 좋아. 그래서 막 뽀얗고 그래서 아
안녕하세요. 아, 이명실티비의 명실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유튜브의 대망, 예, 정말 스타죠. 아, 좀 떠오르는 스타 한송이 씨를 지금 모셨습니다.
아이고야 세상에 아이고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한송이 티비 채널 운영하고 있는 한송이입니다. 오늘 우리 언니가 저 그 저를 또 너무 예뻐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언니 유튜브에 한번 출연한다라고 해서 또 오늘 이렇게 오게 됐네요.
예,
여러분들 또 이명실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예. 아, 정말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내, 저보다 다 선배잖아요.
음, 음,
근데 티비에서 그전에도 얼굴은 보긴 봤지만 그래도 티비에서 보던 사람들을 이렇게 만날 때마다 제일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음, 음, 음. 어떤 게?
나는 송이 씨를 딱 보면 막 애기애기 하잖아요.
네네. 음,
근데 사실 화면에서는 그렇게 애기애기 안 보여요. 그래서 어 근데 실물로 보면 더 애기애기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애기애기 한 사람인데서 어떻게 이런 에너지, 이런 파워, 정말 옆에 있으면 같이 막 업이 되거든요, 사실은.
에너지? 음, 음, 음,
근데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원래 북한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업이 넘쳤는지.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언니 저는 북한에 있을 때 너무 널스였어요. 그래서 맨날 이제 한국 드라마만 보고 맨날 이제 그 소녀시대 춤 언제 멈치거든요.
아,
멈치 박치예요.
어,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래서 소녀시대 이 노- 노래랑 듣고 춤이랑 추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잘 안 돼. 근데 그래도 이제 한류에 빠져가지고 제가 이제 그 탈북을 하게 됐는데 솔직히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워낙에 드라마를 많이 봐가지고 이 대한민국에 대, 대한 이 동경심 이게 정말 저한테는 많았어요. 그래서 아, 그죠.
난 이게 믿어 안죠.
이게 언니랑 제 차이예요. 왜냐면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워낙 이제 한류 드라마를 많이 봐가지고 저는 늘상 그 안에 있는 주인공이랑 연애하는 꿈을 <laughs> 꿈을 맨날 꿨거든요.
응. 아,
그래서 탈북 스토리가 제 탈북 동기가 한류 한류예요. 어, 이 한류가 음, 한류가 없었으면은 저는 이제 탈북을 안 했죠.
어. 아, 그거는 이만갑에서 많이 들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딱 탈북을 해서 제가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이렇게 좀 열심히 좀 잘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또 이제 주변 언니들도 또 열심히 잘 살고 있고 또 언니랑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걸 보면은 굉장히 저도 뿌듯해요.
음. 음.
어.
제가 오늘 딱 알고 싶은 거는 한송이의 인생.
음, 음,
좀 이 대한민국까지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어린 나이에 나는 그 어린 나이에 정말 그렇게 이렇게 못 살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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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와가지고 정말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하기까지 많은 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아, 많았죠.
예, 그러면서 어떤, 어떤 마음으로 이걸 다 이겨냈는지.
아, 이게, 어, 저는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어, 솔직히 북한에서는 이제 무조건 이 그 사상교육, 어, 사상교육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이제 주적교육까지 항상 이 아래 동네에 대해서 좋은 말을 안 하잖아요. 맨날 뭐 남조선 괴뢰도당들이 남조선 인민들을 괴롭힌다는 등 미제 승양이들이 저거 뭐야 그 침략해 있어가지고 맨 어 식민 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식민지로 있어가지고 맨날 장군님 보고 싶어 한다는 등 이러면서 이제 구라까잖아요.
그치. 어, 어, 어. 식민지로 있다는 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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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북쪽 하늘 바라보면서 울고 있다고.
그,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날조예요. 근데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이제 워낙 워낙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한류 드라마를 접하다 보니까 이게 이 사상이 아무리 이제 학교에서 그렇게 말해도 한국 드라마만 보면 이제 선생님 말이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저는 이제 아버지 보고 이런 이야기 했어요.
어,
아버지 나 오늘 학교 가서 선생님이 남조선 괴뢰 도당들이 그렇게 남조선 인민들을 괴롭힌다라고 하는데 어 저기 진짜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아버지가 그 선생님 말 다 들으면 안 되고 어 이 아버지 지금은 이- 이야기 해줄 수 없지만은 이제 나중에 크면 너도 알게 될 거야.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모님의 영향이 좀 커요.
아,
그리고 이제 또 한류 드라마를 보면서 북한은 이제 언니 스마트폰이 이천구 년도에 나왔잖아요.
어.
그전에는 스마트폰 못 썼잖아요.
없어. 어, 끔찍지.
그리고 또 스마트폰이라는 자체 말이 되게 낯설어요. 손전화기. 그래서 손전화기를 저는 이 북한에서 이제 한 그 그때 당 어릴 때니까 써보지 못했지만은 또 재미난 게 뭐냐면 이제 한국 드라마를 보면 항상 이제 이동식 손전화기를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또 세대 차이 난다.
그래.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남조선은 저렇게 헐벗고 굶주린다고 하는데 어떻게 저런 어, 어, 저거 뭐 손전화 이동식 손전화기 들고 다니지라고 하면서 맨날 이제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그, 타, 그 탈북하게 된 계기가 친구랑 같이 이제 한류 드라마를 보다가 약간 이제 그 친구가 저보고 이러는 거예요. 야, 너도 아랫동네 저렇게 이제 가면은 소녀시대 될 수도 있고 이민호랑 혹시 만나서 결혼할 수도 있는데 너가 왜 여기서 그 굳이 살겠냐?
<laughs>
우리 같이 가자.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어 이거나 그래도 어떻게 저거 막 부모님 놔두고 탈북 탈북할 수 있나? 그렇게는 못하겠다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에 한류 드라마를 보다 보니까 그게 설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친구랑 탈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야, 그 대한민국 와서 이민호 만났어요?
못 만났죠. <laughs> 그냥 저는 이제 그, 그 시상식 때, 이, 어, 시상식 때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진짜 잘생겼더라고요.
봤어요?
그, 그 연예인들이 막 그, 어, 너무 잘생겼어, 언니.
아, 나 그림자도 못 봤는데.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언니 그거 있잖아요. 한국에 오면 이제 한국 남자들이 다 이민원 줄 알잖아.
어, 그렇지.
그리고 또 한국 드라마에는 항상 남자들이 본부장이거든요.
어.
그래서 전 그, 그, 아, 난 저, 그 아랫동네 남자들은 다 본부장이고 여자들은 다 신데렐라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나도 이제 가면 이제 또 저 본부장님이랑 이제 결혼해야지 <laughs> 이러면서 이제 부푼 꿈을 갖고 왔는데 어, 그 꿈, 그 정말 대한민국에 와서 너무 좋지만은 오빠들이 다 이민원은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 아, 앞으로 이제 꿈이 또 이루어질 수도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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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그래서 이민원은 아닌데, 진짜 남쪽 남자들이 잘생긴 거는 분명한 것 같아.
아니, 말처럼. 맞아.
왜냐면 키가 다 일단 백칠십 이상이 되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 남자, 남성분들이 피지컬이 너무 좋아.
어,
그리고 피부!
피부.
피부가 전, 전 너무 놀랐어요, 언니.
아, 피부, 아, 죽이지.
비행기 탁, 딱 타고서 이제 국, 그, 우리 이제 인천공항에 딱 들어서잖아요.
어.
근데 그게 이제 그 국정원 그 선생님들이 저희 딱 마중 나오잖아요. 근데 한 사십 대 중반이래요, 나이가.
근데 그렇게 안 보이지?
아, 오십, 어, 아, 오십 대 초반이라고 했어요. 근데 오십 대 초반인데 피부가 북한의 이십 대 애들보다도 훨씬 더 좋아. 그래서 막 뽀얗고 그래서 아, 저, 아, 저 선생님은 약간 좀 이제 그 우유에다가 세수하고 맨날 우유만 먹고 맨날 저러나 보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 그치.
그리고 오십 대가 안 돼 보여요. 너무 워낙에 이제 피부가 좋고 동안이셔가지고 그래서 그저 국정원 선생님 보면서 아, 정말 잘생겼다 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또 그 그 이제 국정원에서 전도 이제 또 서울에서 이거 저 신분조사를 받았어요.
어,
어, 딱 그 몇 명 있는 데서 이제 받았는데 또 저를 지키는 오빠들이 너무 잘생겼더라고. 그래서 야, 근데 그 오빠들은 더 대박이에요, 언니.
어.
키가 백팔십이에요. 그래서 <laughs> 하트 뿅뿅 아, 저 오빠 내 거다 이러면서 이제 그 감옥 안에서 <laughs> 그, 그, 그 안에서 이제 어, 저 오빠 내 끼다 막 이제 막 막 이랬던 기억 있어요.
어, 내가. 아니, 근데 지금 보면 한국 온 지 몇 년 됐잖아요.
어. 언니 저 이제 팔 년 차예요.
나는, 어, 아, 근데 얼굴 보면 북한의 십 대야.
음. 아, 그래요?
어, 진짜 나 거짓말 안 써.
언니, 저 더 충격적인 이야기 해줄까요?
어,
우리 엄마랑 얼마 전 제가 영상통화 했거든요.
어,
우리 엄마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야, 너는 무슨 그 아래 동네 가가지고 애가 맨날 우유에, 우유에 이렇게 그 잠수하고 있냐고.
어, 어.
어쩌면 이렇게 피부도 이쁜데 어쩜 이렇게 예쁘냐고. 네 친구들은 지금 애기 낳아가지고 코 풀쩍풀쩍 해가지고 정말 열악하게 산대요.
아니,
그래서 엄마 이게 바로 자본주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줬더니 너무 부러워가지고.
안 온대?
근데 언니 탈북이 그렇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하긴, 목숨 걸어야 되니까.
특히 그러면 그리고 특히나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터져가지고 아니 너무 어느 즉시로 이제 중국 쪽에서는 잡히기라도 해봐 큰일 나거든요.
음, 어, 한 명도 못 넘어오니까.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절대적으로 이제 목숨을 걸어야 되기 때문에 또 언니 사람이 솔직히 말이 목숨을 거는 거지 목숨 쉽게 걸기 쉽지 않잖아요.
어. 아, 우리 다 걸어봤잖아, 한 번씩. 나 쉽게 걸 거 아니야.
그래 그래
나는 내 부모 형제가 오겠다면 정말 만류할 정도로 너무 이게, 아,
그래 그래 언니. 그래서 저도 너무 부모님 여기까지 지금 모셔오고 싶은데 늘상 생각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부모님 동의가 정말 필요하고 또 저희 지금 아버지가 좀 아파하시거든요. 그래서 아빠 건강이 이제 뭐 우선이기 때문에 건강만 좀 다 나으면 이제 그때는 이제 제가 어 가족들 지금 모셔오도록 지금 제가 지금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이 다양한 방송 생활 하면서 이제 정착을 했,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주변 환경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왜냐하면 저는 이제 한국에 딱 오자마자 저는 이제 그 미국에 가서 살 뻔했어요. 왜냐하면 저를 데리고 오셨던 그 선교사님이 저를 이제 무조건 미국에 가서 이제 공부를 해라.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을 가기로 하고 대한민국에 왔거든요. 그래서 그 어 이제 서울대 어, 언니 서울대에 다니면서 이제 그 서울대 오빠한테서 이제 과외도 받았어요.
서울대 다녔어?
아니 서울대 가, 다니는 오빠한테서 과외도 받았거든.
어, 야, 서울대 오빠, 이거, 어, 어쩌니.
그 너무 그러니까 서울대라면 또 대한민국에서 스카이 최고 대학이잖아요.
어, 스카이지, 아, 저거 참, 그,
그래서 그 오빠 그 이제 배웠는데 나는 언니 이가 약간 똘끼 있어가지고 공부 쪽에는 안 되겠더라고.
아, 그렇지.
그래서 아 공부보다 난 좀 이렇게 좀 예, 그 이런 이런 거 좀 어 바, 근데 그 전에는 이제 방송이라는 거 이제 이만갑에 나가면 부모님들 다 잡아가는 줄 알고 거기에 나갈 생각은 아예 안 했어요.
방송활동이라든가. 모를 때지.
그래서 민속예술단이라는 데서 제가 이제 노래를 어, 노래를 했거든요.
어, 노래 원래 잘하잖아. 노래 또 엄청 잘해요.
아니, 근데 이제 그 민속예술단에 이제 은하 언니 아시죠? 신은하 언니.
어, 알지.
그 언니가 이제 그 속해져 있었어요.
어.
그래서 그 언니가 송이야 너가 한번 그 이만갑에 나오지 않겠냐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그때 어, 부모님 때문에 이제 나가면 어떡하냐, 아니, 부모님 때문에 되게 나가기 되게 꺼려졌었거든요. 근데 또 그 주변에 그때 당시 그 막 그 같은 북한 언니들이랑 있으니까 너 나가지 말라고 엄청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갈까 하, 말까 하다가 이제 그 나가는 순간까지 출연하는 순간까지도 아 나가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똘끼씨가 또 몸이 끌리는 거지.
응. 어 근데 이제 나갔는데 어, 생각보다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그 계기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잘 살아 몰랐지 언니.
어. 고정, 고정까지 될 줄 몰랐지.
난 내가 이렇게 티비에 나와서 시청자님들이랑 소통하고 약간 땡깡 부리고 이러면서 이제 재밌게 이렇게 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어, 어, 그렇지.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이, 주- 그, 이 잘 살아보세요랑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또 대한민국 사회 시스템이랑 또 더 좀 더 잘 알게 됐고 그리고 또 연예인 오빠들이랑 일을 하다 보면은 연예인 아- 오빠들 이 조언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지.
진짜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어, 그리고 또 처음에 이십 대 초반이라 중반 때는 살짝 이제 질투심도 있잖아, 언니.
그렇지.
그래서, 어, 뭐 어쩌고저쩌고 이랬는데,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으니까 이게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좀, 어, 어, 그러니까 언니처럼 막 열심히 사는 주변 언니들 보면은 오히려 너무 뿌듯하고, 그리고, 아, 뭐, 주변에서 이제 한국 그 언니들이랑 오빠들이 어, 오히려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 송이야 이러면서도 송이 한국에 와서 사는데 많이 힘들지는 않아? 이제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해주고, 대한민국은 이런 이런 것도 있어라고 하면서 조언도 많이 해주고, 저는 약간 대한민국에서 정착을 잘하게 된 계기가 제 마인드인 것 같아요.
다 그래.
어, 이, 음.
마인드. 자기 마인드에 따라서 모든 게 움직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마, 그러니까 저는 약간 예전에는 좀, 어, 긍정적인 그 마인드보다는, 그러니까 부정적이진 않지만, 어, 그래도 나, 뭐, 뭐, 좀 나보다 좀 잘 나가는 애 있으면, 어, 약간, 약간 좀 이런 시기 질투도 좀 있었는데, 이제는 어 근데 근데 시기 질투보다는 언니 저는 진짜 아 그래요 그냥 박수 응원해주고 하니까 어, 그러니까 언니 나는 이제 이렇게 된, 그러니까 약간 좀 마인드를 바꾸고 그리고 이제 그 주변 사람들이 이제 이가 그 제 주변에는 정말 열심히 사는 언니들밖에 없어요.
아니, 시기질투가 있어야지. 근데 지금은 그만큼 성숙했다는 소리야. 어, 응,
안혜경 언니도 그렇고 또 언니도 그렇고 그리고 또 제가 이만갑 출연했던 언니들 중에서도 다 열심히 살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보면서 아 이거를 좀 긍정적으로 이제 마인드도 많이 바꾸고 그리고 이제 북한에서 살다 온 거를 잊어먹었어요, 언니.
응, 맞아.
어, 그리고 약간, 어, 제가 또, 어, 이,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또 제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렇지 않고.
근데 제가 받은 것들이 너무 많아. 왜냐하면 대한민국이 자유, 자유민주주의 사회로 이렇게 전 세계 지 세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가 여기 와서 보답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맞지. 없지.
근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나는 너무 감사하거든요.
너무 감사하지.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받은 것만큼 돌려주자는 마인드예요.
정말.
그래서 제가 이제, 어, 그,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기부도 좀 하고, 어, 이러면서 이제 어, 살아가는데, 이게 내, 내, 이, 내 이 대한민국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그 긍정적이고, 그 나를 정말 정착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 원동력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딱 같다. 어떻게 이게 똑같니? 어, 맞아.
그래서 저는 일단 제일 고마운 분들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어,
왜냐하면 북한처럼 대한민국도 이렇게 공산국가였으면은 이, 이 한반도 국민들이 얼마나 불행했겠어요. 근데 북한, 이 똑같은 같은 땅이면서도 같은 하늘 아래에서 너무나도 다른 체제에서 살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런 그, 이 나, 이런 나라를 만든 거에 대해서 정말 훌륭하다고 저는 박수를 꼭 쳐드리고 싶어요.
그렇지. 어, 맞아.
어, 이게, 이게 한송이 생각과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또 잘 살아갈 수 있는 이유도 어, 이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이기, 대한민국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어, 미국, 응, 그치. 맞아.
어, 아, 너무 멋있어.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할수록 너무 이 생각이, 마인드가 너무 있지.
음,
아, 올바로 배겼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다 자기 생각과 뜻대로 살고 있다 하지만 그거를 정말 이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여기 와서 대한민국 와서 그래도 우리 새터민들 이렇게 만날 때마다 이 사람이 잘 됐다 이러면 잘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어,
그리고 언니 또 그런 거 있어. 예전에는 제가 이제 또 생방송도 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어떤 분들 들어와가지고, 야, 탈북년아, <laughs> 당장 북한에 가 이런 이야기 하거든요. 그럼 저 싸웠어요.
어, 어,
어, 네가 뭔데? 이러면서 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어쩌고저쩌고 이제 막 나도 이제 그래. 왜냐면 아니 내가 왜 나한테 그, 그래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어,
근데 지금은 혹시 탈북자세요? 라고 하면 이제 받아들여요. 그래요, 저 북한에서 왔어요. 네, 정은이 씹어요. 이러면서 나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그러니까 어, 탈북자 맞으니까 여러분들 응원 좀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오히려 욕하려고 악플 달려고 하다가도 안 해.
어, 맞아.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저한테 악플 안 달아요. 어, 무조건 응원해줍니다.
그렇지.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보니까 살려고 잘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한테 누구도 악플 안 달아요.
응, 응. 그럼 그리고 언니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기본 스펙이 사 년제 대학이에요, 언니.
근데 어 그러니까 아 그리고 대학 나가든 안 하든 이 사람들이 국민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무시 예, 무시 못하지.
야, 국민성 진짜 짱이야. 무시 못해. 그럼 그리고 전 세계에서 똘똘 뭉친 이 국민성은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송이 씨를 만나서 정말 이렇게 깜찍하고 발란한 우리 송이 씨를 만나가지고 정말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그, 그것이 바로 그 마인드, 그 생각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알게 됐고요.
음, 음, 음,
앞으로 또 종종 이렇게 또 자주 만나서 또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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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시간이 꼭 있으리라 믿습니다.
음. 썰도 풀어드리고. 음.
예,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이명실티비 사랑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시잖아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하트.
사랑합니다.
우와.